추억의 조립식 장난감들과 문방구 용품들, 추억의 보따리를 풀어봅니다. 까치까치 설날은 어저께고요. 우리 우리 설날은 오늘이래요. 연말이 되면 문방구나 서점에서 구입한 카드들 누군가에게 정성을 담아 보냈었다. 그만큼 크리스마스와 신년 설날은 나와 같은 초등학생들에게 특별한 시기였다. 천구백팔십 년대 초등학교 때 새뱃돈 받아서 구입한, 지금은 그때 조립 완성한 탱크가 없네. 이유는 고등학생이 되고 나의 장난감들은 어머니의 친척 동생들이 다 가져갔다. 박스의 구석구석을 살펴보는 것만으로도 그 시절의 추억을 충분히 소환할 수가 있네. 그 당시 가격 오천 원, 세뱃돈의 대부분으로 구입을 해야 했던 설날이라 가능했던 나의 소확행.
폐업한 문방구에서 산 것도 있고요. 아니면 이제 그 전에 그 제가 사가지고 가지고 있었던 것도 있고. 어렸을 때, 그러니까 초등학교 때죠. 그때는 그 제가 많이 만들었던 게 이제 이런 로보트 종류하고 이런 탱크 이런 걸 참 많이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제가 이 만들었던 게 이, 어, 쎈츄리온 탱크인데요. 근데 이거는 속 내용물이 없어요. 그 당시에 초등학교 때 제가 만든 거지만, 음, 집에서 이제 박스만 보관하고 있던 거고요. 그 이후에 이제, 이제 다시 재판으로 나온 이거를 제가 구입해서 그런, 이제 다른 탱크죠, 이거는. 이것도 같이 보관하고 있습니다. 뭐, 네, 국민학교를 다닌 사람들이라면 한 번씩은 이거를, 이게 낙하산이거든요. 이제 하늘에서, 그러니까 옥상이나 어떤 이제 좀 높은 데 가서 이거를 던지면 진짜 군인들이 낙하산 타고 훈련하는 것처럼 얘네들이 굉장히 멋있게 참 스무스하게 내려와요. 근데 그게 너무 좋아가지고 힘든 줄 모르고 계단을 계속 올라갔다 내려갔다 했던 어떤 기억이 있는 어린 시절의 추억이 있는 장난감입니다. 이게 스프링이 있어서 <laughs> 들어가지 않고 이렇게 들어간 것처럼만 보이게. 이런 뭐 이제 퍼즐들. 퍼즐은 제가 이런 숫자에 굉장히 약해가지고 어렸을 때 친구들이 갖고 놀아도 저는 이걸 안 했어요. 숫자를 싫어해가지고. 팔십 년대 이제 필통이죠. 지금 학생들은 어떤 필통을 사용하고 다닐지 모르겠지만 홈런 야구놀이, 이제 팔십 년대 어린 이제 친구들이 이제 골목 같은 데 모여서 이거를 탁 당겼다 탁 놓으면 이렇게 돌아가면서 홈런인지 뭐 아웃인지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점수를 내고 이렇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놀았던 이제 게임기죠. 뭐 여러 이제 뭐 파레트, 초등학교 때 썼던 파레트 튜브처럼 여기다 바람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부풀어 오르게 한 다음에 쓰는 물총들. 이거 진짜 오래된 샤프심이네요. 동아 하이 포리마 샤프심. 이게 초등학교 때 진짜 제가 썼던 기억이 있는 샤프심입니다. 지금은 진짜 찾아보기 힘든 아주 그냥 전체 한 박스가 있어요. 이렇게. <laughs> 뭐 이거는 이거 이렇게 해서 휙 날리면 뭐 이런 이제 자에 뭐 이제 돋보기도 <laughs> 있어가지고 이게 뭐 돋보기 역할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이번 것들은 총들이에요. 초등학교 때 놀았던 총 종류들인데 이런 이제 다양한 총들을 가지고 놀았죠. 이런 총들. 네. 그리고 이런 새총들도 산으로 새 잡으러 갈 때 많이 사용했던 거고요. 그리고 밤에는 이런 이제 화약을, 진짜 화약을 넣어서 밤에 불빛이 번쩍번쩍하게 이렇게 화약총들을 많이 가지고 놀았어요. 근데 깜짝깜짝 사람들이 놀라고 그래가지고 이 어른들이 굉장히 싫어했어요. 이 총 가지고 놀면.